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칠월 사일 목요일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에서 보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저는 진행의 이은주입니다. 잠시 주춤했던 장마가 다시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까지 전국 대부분 지역에 많은 비가 내리겠는데요. 예상 강수량은 강원 내륙과 산지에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입니다. 산사태 토사 유출과 시설물 붕괴 등 각종 안전사고에 미리 신경을 써주셔야겠습니다. 또 오늘 원주의 낮 최고 기온 삼십 도 예상되는데요. 비가 그쳤을 때도 높은 습도의 영향으로 체감 온도는 더 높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전국이 좋음에서 보통 수준 보이겠는데요. 앞으로 최소 열흘간은 어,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폭우와 폭염이 반복된다는 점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입니다. 우리 지역의 주간 주요 이슈 살펴보는 시간 갖고요. 원주시 지속가능발전협의회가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다회용품 사용을 촉진하는 제로스팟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리포터 현장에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원주시가 태장 농공단지의 비행 고도 제한 완화 방안 마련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끝으로 알아보도록 하죠. 칠월 사일 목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의 뉴스입니다. 김은숙 횡성군 의원은 어제 군의회 앞에서 유상범 국회의원이 하반기 의장으로 자신을 낙점해 전반기 의장을 양보했는데 후반기 의장에서 밀렸다고 주장하며 삭발했습니다. 이어 국민의힘 측은 자신의, 자신이 의장 당선을 위해 야당과 야합했다는 음해를 퍼뜨리고 있다며 국민의힘 후보에 모두 투표한 만큼 음해와 모락을 중단하라고 밝혔습니다. 김은숙 의원은 후반기 의장 선거에서 밀리면서 국민의힘을 탈당했습니다. 고용노동부 현장실사단이 태백과 삼척 폐광 현황과 실태 등 자료 수집에 이어 어제 광업소 주변 소상공인을 만나는 등 현장 실사를 진행했습니다. 태백시와 삼척시는 지난 오월 말 고용위기지역 지정을 신청했는데요. 이달 일일 태백 장성광업소 폐광으로 팔백칠십여 명이 실직했고 내년 말 삼척 도계광업소가 폐광하면 천육백팔십여 명이 실직해 피해가 우려됩니다.
최근 삼 년간 강원도 내에서 한 해 평균 천육백여 명의 학생이 학업을 중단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강원도 전체 학생 십오만여 명의 일 퍼센트 수준입니다. 연도별 학업 중단 학생 수는 이천이십일 년 천칠백십여 명, 이천이십이 년 천칠백삼십여 명, 지난해 천삼백칠십여 명입니다. 강원도교육청은 고등학생의 학업 중단 비중이 큰 상황이라며 학생 맞춤형 지원책을 확대해 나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뉴스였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함께하고 계십니다. 민주연구원 최혁진 부원장과 함께 우리 지역의 주요 현안을 깊이 있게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지금 스튜디오에 나와 계신데요. 최혁진 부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어, 직함이 바뀌셨는데 상지대학교 교수님 활동은
예, 계속 강의하고 있고요. 요번에 이제 민주연구원의 새로 부원장으로 임명이 돼서 어, 여러 가지 그 민주개혁 정책을 만드는 일을 맡게 돼서요. 또 이 방송의 어, 콘텐츠를 또 이렇게 작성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은 강원도 소상공인들의 부채 현황에 대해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이달 이일자로 보도된 강원도민일보 기사 내용을 살펴보면요. 강원신용보증재단이 소상공인을 대신해 빚을 갚는 대위변제라고 하죠.
네네, 맞습니다.
네, 대위변제 건수가 육 개월 만에 지난해 연간 수치를 넘겼다고 하는데 어떤 상황인지 구체적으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네, 강원신용보증재단이 발표를 했는데요.
네.
어, 말씀하신 것처럼 소상공인 대위변제 건수가 육 개월 만에 지난해 연간 수치를 넘겼다고 합니다. 대단히 심각한 지표라고 볼 수 있고요.
네.
그 대위변제라는 거는 말씀하신 것처럼 소상공인이 빚을 갚지 못하면 정부가 설립한 신용보증기관이 대신 빚을 갚아주는 경우인데요.
음.
무조건 갚아주는 게 아니라 정말 어려운 상황인지를 철저하게 체크해서 합니다. 그러니까 이 수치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스럽게 볼 수밖에 없고요.
음. 예.
올해 유월까지 재단의 소상공인 대위변제 건수와 금액은 삼천이백여 건에 오백삼십칠억에 이르는데 이게 지난해 일 년치와 거의 같은 수치입니다. 이미 수치는 건수는 지난해를 넘어섰고요.
어.
상반기 만에 금액도 지난해에 육박했습니다. 소상공인 도미노 파산에 대한 우려가 현실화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걱정의 시선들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한 해에 걸려서 이제 일어나는 현상이 상반기에만 일어난 거네요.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소상공인의 대출이 늘어나고 파산 도미노가 현실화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 그럼 현재 상황을 좀 타개할 수 있는 근본적인 해결책은 없을까요?
지금 문제는 이제 해법이 잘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네.
국가경제 전반이 지금 뭐 많은 분들이 느끼시겠지만은 심각하게 침체되어 있고요. 정부는 부자감세 등으로 해서 공공부문이 투입할 수 있는 재정 여력이 좋지가 않습니다. 거기에 고금리 고물가까지 겹쳐가지고 소상공인들이 하루하루 버티기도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요.
음.
최근에 이제 코로나 때 받았던 대출 만기 상환 시점이 다가오게 되면서 이중 삼중고에 놓여 있는 상황입니다.
음.
지금 도내 전체 사업장 중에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소상공인이에요.
네.
그러니까 소상공인이 이렇게 급속하게 무너지면은 지역경제 전반이 연쇄부도 현상으로 내몰리게 될 수 있는데요. 정책 당국이 지금 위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적극적이고 신속한 대응들이 좀 필요한 시점이라고 봅니다. 이게 이제 통상적으로 이런 문제가 자꾸 생기는 것이 어떤 재난이나 이런 문제가 생겨서 소상공인이 어려워지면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중앙정부나 지자체가 주로 돈을 추가로 빌려주는 정책들을 많이 써요.
예.
긴급대출 이렇게 해서 저리로 빌려주겠다.
예.
근데 돈을 빌려주는 건 언젠간 다시 갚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쵸.
또 기존의 빚에 가중이 되기 때문에 상환 시기가 도래하면은 굉장히 어려워지는데 지난 코로나 시기에 그래서 유럽이나 일본 같은 경우에는 그 정책자금 대출 방식이 아니라 아예 지원을 했어요.
음. 음.
손실보존 차원에서 많게는 일본 같은 경우도 한 일억 정도를 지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갚을 필요가 없게.
그를 그렇죠.
아.
그러다 보니까 코로나가 지난 다음에 소상공인이 이제 빠르게 안정화되는 효과가 있었는데 우리는 어쨌든 대출 방식을 계속 선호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지금 생겨나고 있고요. 중앙부처에서 할 일이다라고 지자체들이 손을 놓고 있으면 안 됩니다. 사실 중앙정부 같은 경우에도 재정 여력이 없어서 어떤 대응을 할지 시간이 걸릴 텐데요.
음.
지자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저는 이제 한 두세 가지 긴급 정책은 지금 당장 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우선은 돈을 빌려주기보다는 현재의 대출 만기가 돌아야 하거나 갚기 어려운 것들을 갚을 수 있게 지역의 뭐 상호금융들, 신협이나 새마을금고 등하고 협력해서 대출을 좀 어, 바꿔주고요.
예.
대신에 금리를 보존해 주는 것은 재정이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뭐 한 육 퍼센트 금리다라고 할 때, 어, 관내 그런 금융기관도 금리를 좀 저금리로 해주고요. 거기에 금리 일부를 재정으로 지원하게 되면 소상공인이 금리 부담이 줄지 않겠습니까?
그쵸.
그렇게 하면, 어, 고금리의 부담을 좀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하나 있고요.
네.
또 하나는 경제가 살아나는데 상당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그러면 공공부문이 당장 재정 투입은 어렵더라도 구매 방식으로 소상공인들한테 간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각 지자체, 지자체 산하기관 또는 지자체에서 보조금을 주는 기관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시의회도 있고요. 이런 곳이 전격적으로 소상공인 구매 공시제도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연간 소상공인 구매를 관내 소상공인 구매를 얼마나 했다라고 하는 걸 공시하게 하면 구매를 많이 늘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쵸.
그러면 소상공인들한테 온기가 돌아가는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저금리 말씀하셨는데 저희가 얼마 전에도 관련 소식을 다뤘는데 이제 그 또 상환 기간을 좀 늘려주는 것도 도움이 되겠죠?
네. 예, 상환 기간을 늘려주고 금리를 낮춰주고 그것이 이제 간접적으로는 현재 수준에서 할 수 있는 좋은 대응이고요. 어, 중장기적으로는 앞으로도 굉장히 여러 가지 이런 어려움들이 도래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빚을 늘려서 지원하는 방식들은 좀 자제하는 것이 어떨까라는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오늘 좀 깊이 있게 방법을 같이 논의해 본 것 같습니다. 빚을 갚지 못하고 폐업하고 있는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정책이, 말씀하신 정책들이 하루빨리 마련되기를 바라겠고요.
네.
다음 소식 이어가겠습니다. 원주 혁신도시 공공기관의 지역 인재 채용이 오 퍼센트에 불과하다고요?
아, 네. 그, 저도 이 소식을 보고 굉장히 안타까웠습니다. 제가 이천십팔 년도에 청와대에서 비서관으로 일할 때 이제 이 제도를 도입하는 데 역할을 했는데요.
네. 아.
공공부문이 지역인재 채용. 그래서 이천십팔 년에 십팔 퍼센트에서 시작을 해서, 어, 단계적으로 늘려서 이천이십이 년이 되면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늘려나가는 것이 당시의 권고안이었습니다.
예.
근데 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낮은 수치이고요.
그쵸.
그, 이게 정부 입장에서는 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이야기하긴 하지만 이것이 과연 해결하지 못할 문제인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쯤 되짚어봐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오 퍼센트면 이게 다른 지역과 비교했을 때 좀 어떤 편인가요?
그 낮은 수치라고 볼 수 있고요. 제가 좀 찾아보니까 일부 지역에서는 뭐 이십 퍼센트 이상 또 삼십 퍼센트 가까이 하는 곳들도 혁신도시 중에서 제가 찾아봤습니다.
음. 음. 네.
그 일단 지역인재 채용에 대해서 공공기관들은 이런 볼멘 소리들을 합니다. 아, 지역인재 채용하면 업무 역량이 떨어진다라든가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저도 공직에서 오랫동안 일을 해봤지만 공공기관 업무라고 하는 것이 대단히 높은 전문성을 요구하는 그런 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상당 부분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이 대민 서비스예요.
네.
그래서 국민들에 대한 애민의 마음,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그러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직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적절한 변명이라는 생각이 들지는 않고요.
음.
정말 좋은 인재를 구하고 싶다라면, 어, 다른 각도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저는 지자체도 여기에 대해서 책임 있게 나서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원주 관내에 대학도 많이 있고 공공기관의 혁신도시, 혁신도시의 공공기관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데 대학교들하고 협력해서 지자체가 좀 나서서 이 학년 때부터 공공기관에 입사하고 싶은 친구들이 인턴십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갖는다라든가 또 원주에 있는 공공기관이 요구하는 학과를 개설한다라든가 이런 과정을 통해서 공공기관에 필요한 인재들을 대학생 시절서부터 양성해 나가면 됩니다.
네. 음. 음. 아.
그렇게 하게 되면 어쨌든지 간에 각 공공기관이 원하는 좋은 인재들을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그런 노력들을 거의 하지 않고 그냥 아, 뭐 마땅한 인재가 없다라는 이유로 아, 지역 인재 채용을 줄인다라고 하면 혁신도시를 만들어낸 근본적인 취지에 지금 어긋나고 있지 않는가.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청년 고용이 어렵고 지역 소멸 위기가 있을 때는 공공이 먼저 나서서 문제 해결에 에, 적극적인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 지역을 사랑하는 마음은 지역 인재들이 더 클 것 같은데 말이죠.
네네.
네, 이렇게 구체적인 수치가 담긴 정부의 권고안이 마련돼 있는데도 지역 인재 채용이 제대로 실행되지 않는 원인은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일단은 공공기관은 중앙부처로부터 이제 평가를 받게 됩니다.
음, 네.
기획재정부가 경영평가들을 하게 되고 경영평가에 따라서 이제 인센티브 성과급이 결정이 나게 돼요.
네.
그러면 그 평가 주체가 이 문제를 굉장히 중요하게 관심을 갖게 되면 공공기관들은 뭐 제일 좋은 것은 본인들 스스로가 지역에 왔으니까 지역사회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하겠다 하면 좋지만 그게 아니라면 중앙부처에서 적극적인 관심을 통해서 공공기관이 그렇게 움직이도록 작동하도록 해야 되는데 이제 지금 정부 들어와서 이제 지방소멸에 대해서 목소리는 높아지고 있지만 실질적인 노력은 많이 약화된 게 아닌가라는 그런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혹시 또 관련해서 끝으로 한 삼십 초 정도 더 <laughs> 말씀하실 게 있으면 네, 부탁드립니다.
예, 그 오늘 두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소상공인과 이제 지역 그 고용, 특히 공공부문에서의 고용 얘기를 드렸는데요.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청년 인구도 줄고 있고 지역 경제가 어렵다라고 하면 저는 지자체와 시의회가 contingency plan을 가지고 적극 나서야 된다. 비상대책을 세워야 된다. 이게 더 악화가 되면 회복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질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적극적인 조치들을 지금부터 준비해 나가는 것을 권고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알찬 소식, 유익한 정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민주연구원 최혁진 부원장과 함께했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이 유튜브 다시듣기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매일 아침 강원 영서남부권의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는 케이비에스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지금 시각 여덟 시 사십오 분 흘러가고 있습니다. 원주시 지속가능발전협의회가 원주시를 기후변화 대응 선진도시로 만들기 위한 제로스팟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박다연 리포터가 소개해드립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원주시 지속가능발전협의회가 진행하는 제로스팟 프로젝트, 어떤 프로젝트인가요?
네, 자원순환연대에 따르면 지난해 우리나라 직장인 일 인당 하루 평균 종이컵 사용량은 평균 세 개로 나타났는데요. 국내 종이컵 연간 소비량은 약 백십육억 개에 달했습니다.
<gasps> 네.
종이컵 생산에는 약 일천억 원 이상의 비용이 들고 또 종이컵 생산 시 배출되는 이산화탄소량은 십삼만 이천 톤으로 파악됐는데요.
이는 사천칠백이십오만 그루의 나무를 심어야 흡수할 수 있는 양입니다.
아.
제로스팟 프로젝트는 종이컵을 사용하지 않는 공간을 확대하고 종이컵 사용이 불가피했던 회의나 행사장에서 종이컵을 치우고 다회용 컵을 사용하는 지역사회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서 기획됐는데요. 자세한 내용 원주시 지속가능발전협의회 재현수 사무국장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어, 저희가 추진하고자 하는 제로 스팟의 궁극적인 목표는 어, 정말 제로가 되는 겁니다. 예를 들자면 탄소 제로, 우리가 일상에서 살아가면서 발생되는 모든 환경적 문제들을 제로화하는 그런 과정으로 가기 위한 프로젝트고요. 제로 스팟이라고 하는 건 처음 우리가 시작을 할 때 전체적인 변화를 한꺼번에 만들기 어렵다면 가장 중요한 핫스팟들을 정해서 거기서부터 좀 단계적으로 바꿔나가자라는 목표가 있고, 어, 이 제로 스팟을 만들어 나가는 일 단계 사업이 바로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이 사용되고 있는 일회용품을 좀 줄여보자라는 걸 가장 기본적인 목표로 어, 다회용기 사용에 관한 어, 우리 사회 공동 시스템을 구축하는 게 이번 제로 스팟 프로젝트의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늘상 텀블러를 사용하다가 오늘은 조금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laughs> 종이컵을 들고 왔는데 어우, 마음이 편치 않네요.
네.
제로스팟 프로젝트가 말 그대로 공간의 일회용품 사용을 제로로 만들자라는 거잖아요.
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지원이 이루어지나요?
네, 종이컵 사용으로 인한 탄소 배출과 자원 소비를 줄이고 재사용이 가능한 다회용컵 사용을 촉진해서 환경 보전과 탄소 중립 실현에 기여하는 것이 목표인데요.
음.
종이컵 사용이 많은 시설이나 사업장 등에 다회용컵을 무료로 제공해 종이컵 없는 제로스팟으로 운영합니다. 청소년 수련관과 원주 카톨릭 종합사회복지관 등 올해는 열 개 기관을 모집해 운영을 하고요. 매년 제로스팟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오십 명 이상 참석하는 회의나 행사에서 종이컵 사용이 불가피할 경우 다회용 컵을 사-, 필요한 수량만큼 무료로 제공하는데요. 행사가 끝난 후 세척까지 지원해서 전화로 신청만 하면 부담 없이 쉽게 이용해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원주 카톨릭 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지난달부터 제로스팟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어떤 점들이 달라졌는지 원주 카톨릭 종합사회복지관 장영민 사회복지사 이야기 들어보시죠.
저희 원주 가톨릭 종합사회복지관도 이에스지 경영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던 와중에 제로스팟 거점기관 참여 제안을 해주셨고 저희도 흔쾌히 동참하기로 해서 올해 삼월부터 시설 내에 제로스팟 존을 설치해서 홍보 및 일상 속 작은 실천을 직원들과 복지관 이용 주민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실천 중에 하나가 복지관 내 지역 내 어르신들이 점심을 이렇게 드시러 오시는데요. 어, 저희가 점심 식사만 제공하고 가시는 게 아니라 어르신들이 오셔서 차도 한잔하고 대화도 나눌 수 있도록 커피 자판기를 설치했습니다. 근데 이게 자판기다 보니까 종이컵 사용을 하게 되어 있는데 종이컵 대신 reusable 컵을 사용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세팅하였고, 요게 처음에는 어르신들이 좀 번거롭고 사용의 어려움을 좀 걱정했는데요. 오히려 어르신들께서 이런 활동을 좀 반기면서 조금은 불편하실 수 있는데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계시고 삼월부터 지금 유월 말까지 사용량을 계산해 보니까 삼천사백구십사 개의 종이컵을 절감하였습니다.
제로스팟 프로젝트로 원주시가 탄소 중립 도시로 거듭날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라고요. 특히 뭐 행사나 회의가 예정돼 있는 기업이나 사업장에서는 적극 활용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회의나 행사에서 사용되는 종이컵이 정말 많은데요.
그렇죠.
네, 혹시라도 예정돼 있는 행사가 있을 경우 원주시 지속가능발전협의회 공삼삼 칠사칠 삼육사구 번으로 문의하셔서 다회용 컵을 무료로 지원받아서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제로스팟 프로젝트로 우리 모두가 일회용품 사용 줄이기에 동참해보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회용 컵의 반대 개념인 다회용 컵 앞으로 많이 사용해야겠습니다. 박다연 리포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생생한 현장, 유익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 라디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각 여덟 시 오십일 분 지나고 있습니다. 원주시가 비행 안전구역 고도 제한 설정으로 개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태장 농공단지 일대의 고도 제한 완화를 추진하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원주시청 투자유치과 문명일 산단관리팀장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팀장님 나와 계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원주시 투자유치과 문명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강원특별법 시행에 맞춰 강원도 내 각 시군이 규제 완화에 나서고 있는데요. 원주시는 군사규제 해소 차원에서 태장 농공단지에 대한 건축 고도 제한 완화를 추진하기로 했는데 이 태장 농공단지에는 현재 몇 개의 기업이 입주해 있나요?
예, 산업단지와 관련된 자료를 한국산업단지공단에서 매년 통계를 하고 있는데요.
네.
원주시 태장농공단지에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기준으로 백십여 개 업체가 입주해 가동되고 있습니다.
백십여 개 업체요. 네, 결코 적은 숫자가 아닌데 이 태장 농공단지에 입주한 백여 개 기업들, 그러면 건축 고도 제한에 묶여서 높은 건물을 짓지 못하는 실정인 거죠?
예, 맞습니다. 태장농공단지에는 인근의 공군 제팔 전투비행단이 위치해 있어 일대가 비행안전 고도 제한 구역으로 묶여 있습니다.
음.
비행안전 고도 제한은 활주로에서 떨어진 거리와 이착륙 및 비행의 안전을 위해 위치에 따라서 일 구역에서 육 구역으로 나, 나눠지고 있고요.
네.
지키는 위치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지만 대부분 구역이 높, 높이 십여 미터 이상은 건축이 제한돼 있어 기업들의 공장 증설이 어려운 실정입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이런 고도 제한으로 증설을 하지 못해서 결국 이탈하는 기업도 적지 않은 상황이라고요?
예, 태장농공단지는 고무 및 플라스틱 제조업하고 금속, 전기장비 제조업, 화학제품 제조업, 식료품 등 백여 개의 기업들이 입주해 있는데 이러한 기업들이 엄청나게 활발하게 기업 활동을 하고 있으며 다양한 분야에서 지역 경제에 미치는 파급 효과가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공장의 증축 등 확장의 어려움으로 타 지자체로 이탈하는 기업들이 종종 발생하고 있어서 투자 유치를 해야 하는 원주시 입장에서는 하늘이 무너지는 심정입니다.
음. 음, 네.
대표적으로 이탈 기업으로는 동국정밀화학이 충청북도 진천군으로 이전하였으며 파리크라상이 경기도 성남시에 공장을 증설한 바 있습니다.
그렇군요. 다른 이유도 아니고 고도 제한 때문에 이탈을 한다고 하니까 안타까운데요. 이 태장 농공단지에서 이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제팔 전투비행단의 비행 안전을 위해서 비행구역 안에서는 이제 높이 십 미터가 넘는 건물은 지을 수 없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고도 제한이 적용되는 땅이 원주시 전체 면적의 십삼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들었어요. 지역 개발에 어려움이 많아 보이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예, 원주시는 전체 면적이 약 팔백육십팔 제곱킬로미터이며 이십오 개 읍면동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이 중 백십 제곱킬로미터 열 개 읍면동이 비안정구역으로 묶여 있어 수십 년 동안 지역개발 및 도시발전에 커다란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음.
특히 태장농공단지를 포함한 원주 북부권은 공군 제팔 전투비행단과 인접해 있어 건축 높이 제한 등 각종 규제로 개발을 거의 생각하지 못하는 상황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결국은 비행 안전 때문인데 만약에 고도 제한이 완화된다면 이 제팔 전투비행단의 비행 훈련에는 지장이 없을까요?
비행훈련과 관련된 부분은 국가안보와 직결되며 일반인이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항공전문기관에 의뢰하여 학술 용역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네.
용역 과정 검토된 사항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국방부와 공군은 이천십 년에 원주를 포함해 전국 열다섯 개 전국 전술 항공작전기지의 제한고도를 초과하는 구조물에 대한 비행안전 영향평가 기준과 절차를 정립하기 위해서 비행기 계기판에 의존하여 비행하는 계기비행과 조종사가 항공기 외부 지역을 육안으로 보며 비행하는 시계비행 전반에 미치는 영향과 항행, 안전시설이 전파통신에 미치는 요소 등을 복합적으로 고려한 바 있습니다. 이 당시 지역적 특수성과 비행 절차 등을 고려하여 작전 능력과 공항 기능을 저하시키는 영향이 없을 경우에는 민간공항과 동일하게 전술 항공작전기지에도 차폐 이론을 적용할 수 있게 검토를 하였으며 원주기지 주변에는 해발 높이 백육십삼 미터의 장양산이 있으므로 차폐를 적용하여 지표면으로부터 이십여 미터까지 건축이 가능하도록 고도 제한을 완화하여도 비행훈련에는 지장이 없을 것으로 검토되고 있습니다.
네, 차폐 이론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비행장 주변에 있는 가장 높은 영구 장애물의 그림자가 덮을 수 있는 높이까지 건축을 허용하는 이론입니다. 어쨌든 원주시는 국회와 국방부 등 중앙부처의 고도 제한 완화를 건의하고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 중앙부처로부터 답변은 아직 없었나요?
예, 원주시에서는 태장농공단지 고도 제한 완화뿐만 아니라 여러 현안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서 해당 중앙부처 및 국회를 수시로 방문하고 있는데요.
네.
고도 제한 완화 건의와 관련해서는 아직까지 어느 곳에서도 명쾌한 답변을 받지 못하였습니다.
음.
중앙부처의 입장이 이해가 되는 부분은 현재 국제민간항공기구인 아이씨에이오에서 국제항공기준을 개정 중으로 중앙부처에서도 신중한 입장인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 태장 농공단지 비행안전구역 고도 제한 완화 방안, 이 연구 용역은 언제쯤 마무리될 예정인가요?
예, 연구 용역을 통해서 차폐 적용 등 그동안 기업들과 행정에서 인지하지 못했던 부분을 발견하는 등 소정의 성과를 이루었다고 보는데요.
네.
이러한 부분을 누구나 알기 쉽도록 필지별로 쓰리디로 도식화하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팔월 정도에 마무리가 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팔월에 또 상황을 지켜봐야겠네요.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원주시청 투자유치과 문명일 산단관리팀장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칠월 사일 목요일에 전해드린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은 표준 에프엠 구십칠 점 일 메가헤르츠로 청취자와 함께하고 있고요. 라디오 다시 듣기 서비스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이용 가능합니다. 저는 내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다시 찾아뵙죠. 진행의 이은주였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